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오늘은요, 또 오르죠. 오르면서 또다시 이십만 전자를 다시 회복을 하면서 삼 퍼센트 이상 상승폭 확대를 해 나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지난 이 갭 구간까지 또다시 메울어가는 모습인데, 아, 오늘 완벽히 메우면서 이렇게 다시금 이십일선에 안착을 하면서 어, 추세 상승을 이어 나가는지 계속해서 관전 포인트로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사실 오늘 이렇게 반등을 한다고 해도 여전히 우리 주주 입장에서는요, 최근에 이러한 박스권 등락이 연일 이어지다 보니까 마냥 안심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최근 시장 패턴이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 전강후약 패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죠. 이게 뭐예요? 오전에는 강하고요. 갑자기 외인들이 사다가도 이 오후 되면 어때요? 팔아요. 그러면서 오후 되면은 또 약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어제처럼 또 윗꼬리 패턴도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오늘 오르면 또 내일 빠져요. 이러한 양음양 패턴도 요즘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단가가 이 구만 사천 원 라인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떤 분들은 약수익권이실 것이고, 어떤 분들은 지금 고점에서 물려서 오늘 삼 퍼센트 반등이 나오다 보니까 손실폭이 또 축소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면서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답답하고 하루하루 지금 인내심 테스트 받는 기분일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여러분들, 우리가 이 인내심 테스트, 이 지루한 박스권 처음 겪는 건 아니에요. 그죠? 언제 겪었습니까? 우리가 이때 이천이십사 년 일 년 전 얘기는 차치하고 최근에, 최근에 언제 겪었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이때였죠. 팔월. 이 팔월 이 한 달간 정말 지루했죠. 그리고 이 횡보를 하면서 이때 공매도 공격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렇죠. 어마무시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공매도도 다 물리치고 결국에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십일만 전자까지 갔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저는요, 십일월이 이 팔월과 저는 동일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박스권 등락이 이어지면서 지루한 장세가 이어진다고 하더라도요, 절대 지금 여기서 손절하거나 약수익 보고 매도할 때는 절대 아니다. 왜냐? 첫 번째, 그동안 이 십일월 한 달간 악재란 악재는 다 쏟아졌죠. 그러면서 뭐가 나왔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 에이아이 뭐 거품론이다 뭐다 말들이 많았죠. 그런데 결국에는 엔비디아가 호실적을 발표를 했고, 그리고 어제는 또 구글이 티피유를 이제 티피유 효과로 제미나이 삼 점 영이 호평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 삼성전자의 메모리 수요는 증가할 것이다 라는 기대가 생성이 되면서 에이아이 거품론이 또다시 처참히 짓밟아졌죠. 두 번째, 두 번째 또 최근 이 십일월 이, 이 주가가 부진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금리였죠. 그런데 이 십이월에 금리 인하 지금 기대감이 다시금 확률 예측치가 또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고요. 그리고 당장 다음 주죠. 십이월 일일에 뭐가 있습니까? 또 큐티 종료도 있어요. 그동안 계속해서 연준이 유동성을 축소를 했습니다. 돈을 걷어갔는데 그 걷어갔던 돈을 다시 푼다고 해요. 그만큼 그게 양적 긴축을 종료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큐티도 종료가 되고 금리도 인하가 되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시장에 돈이 유입이 되면서 위험자산 시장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세 번째, 세 번째는요. 그동안 이 삼성전자가 이 메모리 제조업체잖아요. 그런데 이 메모리 계약을요, 보통은 이제 월 단위, 분기 단위로 했어요. 그런데 이 계약 구조가 이제는 장기 계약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앞으로는 삼성전자가 갑이 될 것이다. 그래서 가격 협상력을 가지고 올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메모리 가격을 올릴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앞으로는 이 반도체 업황이 개선이 된다. 어떻게? 가격이 상승하죠. 가격이 상승하고 어떻게 해요? 이 제미나이 삼 점 영만 봐도 계속된 이 메모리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수요가 어떻게 됩니까? 증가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메모리 수요는요, 앞으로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피와 큐, 가격과 수량이 증가하는, 동반 성장하는 이 구조. 뭡니까? 실적이 증가한다는 거고, 실적이 증가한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상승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테슬라, 우리가 이 칠월에 테슬라 에이아이 식스 칩 수주를 받았죠. 그러면서 최근에는 이뿐만이 아니라 어때요? 엑시노스 이천육백까지 양산을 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결국에는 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의 가동률도 어떻게 된다? 개선이 된다. 그동안 파운드리가 삼성전자 주가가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파운드리 적자거든요. 그런데 이 파운드리 적자가 가동률이 회복이 되면서 어떻게 된다? 흑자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은요, 지금 오십이 퍼센트까지 비중을, 기본 비중을 채웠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지금 박스권에서 계속된 횡보, 박스권을 만든 이후에 개인들의 물량을 받으면서 어떻게 한다? 보유 비중을 계속해서 늘려나갈 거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삼성전자 주포 누구예요? 외국인이에요. 외국인들이 오늘도 사죠. 시티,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오늘도 사죠. 그래서 이들은요, 더 살 겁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계속해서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이십만 원 이상까지 끌고 갈 겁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요, 최근에 이 공매도도 어때요, 여러분들? 공매도가 최근에 또 줄어들었잖아요. 줄어드는 공매도가 보이십니까?
예전에 한 시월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어때요? 구월 이백만 주, 구월 달에 한 이백만 주 이상이 넘었었어요. 그랬는데 시월에 이 숏스퀴즈가 나오면서 어떻습니까? 오십만 주 절반 이상으로 줄었죠. 그러다가 최근에 십일월 들어서 어때요? 갑자기 오십만 주, 칠십만 주, 구십만 주 점점 이 공매도도 늘어나고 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다 팔고 나가야 되나요? 아니죠. 왜냐? 우리가 이 팔월에도 똑같이 공매도 공격을 당했어요. 당했는데 결국에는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들이 항복을 했잖아요. 왜? 이때 이 시월에 이 하루에 몇 퍼센트죠? 하루에 오 퍼센트 그리고 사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급등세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것도 다 뭐예요? 이 공매도 세력들의 손절 물량이거든요. 그러면서 숏스퀴즈가 발생을 했던 것처럼 십일월에도 이렇게 횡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공매도 세력들이 공격을 하게 될 텐데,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이 횡보가 끝나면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때 이들의 손절 물량인 이 숏스퀴즈가 나오면서 과거, 지금 이 구월 달, 시월 달에 나오는 이러한 엄청난 상승세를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이해하셨죠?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게, 아니 그럼 백 퍼센트 배과장, 어? 갈, 이제 알겠다. 어, 삼성전자 앞으로 갈 거 알겠다. 그럼 안 팔고 그냥 들고 있으면 돼? 이렇게 물어보세요. 될까요? 안 되죠. 왜냐면 우리 개인은요, 여러분들 솔직히 자금이 어떻습니까? 한정적이잖아요. 우리가 막 몇백억 몇천억 이런 자산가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돈 많은 외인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의도를 파악을 해서 이러한 지금 주가의 등락을 이용을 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박스권 등락이, 등락이 연일 이어지지만 이 외인들은요, 여기에서도 그들은 단기 시력을, 단기 차익 실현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러한 등락을 반드시 활용을 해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 저는 정말로 이십만 원 이상 간다고 봐요. 그런데 아무리 제가 삼성전자 좋다고 해서 주가라는 게 이렇게 원웨이 상승만 있을 수는 없거든요. 어떻게 갑니까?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러한 등락과 파동을 거치면서 결국에는 이 신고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십만 원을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이러한 등락을 반드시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기회로 활용을 하면은 여러분들 계좌 어떻게 바뀌는지 아십니까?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우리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벌 수 있는 거고요. 남들 이십 퍼센트 벌 때 우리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아, 배과장, 너는 여기서 더 갈 것 같은데 왜 자꾸 올라갈 때 팔으라 그러냐? 어, 요, 너는 자꾸 내려가는데 왜 자꾸 사라 그러냐? 이거 보통 미친 게 아니죠. 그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게 돈이 돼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느냐. 제가 이거 귀신같이 잘 찾거든요. 여러분, 제가 매일 출근해서 하는 일이 뭡니까? 기업 분석, 수급 분석, 차트 분석, 호가 분석, 뉴스는 기본이죠. 증권사 리포트 아침마다 읽어요. 그리고 증권사 목표가 매일 체크합니다. 그만큼 하루 종일 시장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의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는 최적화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리잖아요. 그러면은 꼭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얘 말이 맞나? 이제 확인을 하고 사. 확인을 하고 사면 어때요? 남들은 주가 이렇게 급등해서 십 퍼센트 넘게 수익 먹고 나오는데 혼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짜잘짜잘하게만 먹는 거예요. 혼자 수익성이 낮아져요. 너무 속상해. 그러면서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주가가 급등하면은 전화가 막 와요. 배과장, 어, 나 신호를 못 봤어. 십 퍼센트 급등하고 있는데 이때 사도 되냐는 거예요. 돼요? 안 되잖아요. 제가 그래서 너무 이제 속이 상하는 거예요. 너무 속이 상해서 아, 이제는 안 되겠다. 이제는 아예 이렇게 숟가락을 들고 입에 넣어드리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문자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이렉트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왜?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그래서 제가 제 개인 번호 여기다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배과장 이렇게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저도 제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요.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연말 이제 거의 뭐 한 달 남았죠? 남은 연말 따뜻한 계좌, 따뜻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돈 받아요 하는, 막 돈 받아요 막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돈 받겠습니까? 돈 받는 거 아니고 다만 저는요, 제 채널에 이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 구독과 좋아요 보고 영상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 구독과 좋아요가 많을수록 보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이미 구독 버튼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저도 더, 보다 더 퀄리티 있는 영상 제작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간혹 또 몇몇 분들이 이렇게도 질문하시더라고요. 너 그렇게 주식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이렇게 남들 퍼주냐? 여러분, 제가 주식으로만 빚이 정말로 삼억이 넘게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로 힘들었냐? 한강까지 생각할 정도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저, 제가 이럴 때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왜 나는 이렇게 돈을 잃나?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저한테 정말 이 투자, 이 주식에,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몇 년을 돌아가고 이만큼이나 돈을 잃었거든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만 생각하면 너무 생생하고 너무 서러웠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일어나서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 제가 뭐 이론을 알려드리나요? 아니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돈 벌 수 있는 매수 매도 방법, 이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 저처럼 잃지 말라고, 저처럼 몇 년을 돌아가지 말라고 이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주식하면서 깨달은 거 단 하나, 아, 주식은 반드시 선생님이 필요하고 반드시 동료가 필요하구나. 제가 이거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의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또 정말 마음을 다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이겁니다. 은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 있는 투자 매매법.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언젠가는 은퇴를 하실 거고요. 홀로서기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은퇴를 하고도요, 이 엄청난 인플레이션 시대에 꾸준한 이 고정 수입은요, 저는 앞으로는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요, 사실 이 부동산 그리고 주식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주식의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 기준 있는 트레이딩을 알려드리고자 이 귀한 선물을 들고 왔고요. 사실 우리가 주식을 하는데 기준이 없으면 어때요? 이 세력들의 의도에 놀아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매번 내가 사면 어때요? 주가 급락하고 내가 팔면 다음날 귀신같이 급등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늘 매일매일 일어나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기준 있는 나만의 투자 매매법에 관련한 이 노하우들, 제 경험, 제 돈, 제 모든 팁들을 모두 녹여서 정리한 자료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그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로 화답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 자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제 개인 번호 다시 한번 남겨드릴게요. 이겁니다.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로요. 여러분들 기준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세요. 이 자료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기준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료만 따로 여러분들 연락드려서 개별적으로 연락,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제 영상과 함께 공부하시면 정말로 은퇴하시고도 꾸준한 용돈 그리고 그 월급 이상 그 수익 얻어가실 수 있다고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관련 영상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요, 음, 이겁니다. 단기 상승 종목 찾는 법. 이거는요, 솔직히 제가 실제로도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다만 이 노동과 그리고 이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돼요. 그래서 저도 뭐 맨날 퇴근하고도 집에 가서 영, 그 계속해서 시장, 하루 시장을 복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 방법을 쓰는데 어때요? 힘든 만큼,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든 만큼 어떻다? 성과는 굉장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 무조건 공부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급포착 검색기 설정 방법이에요. 이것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방법인데 이게 뭐냐면은요, 분 단위로 이제 수급이 억 단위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검색기 뜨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이렇게 눌림목 공략 아니면은 분봉 보시고 어때요? 돌파 매매 이 단타 들어가시면은 필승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설정 방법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신규 상장주 매매법이에요. 여러분들 올해 상반기만 해도요, 신규 상장 종목이 서른여덟 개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도요, 신규 상장 종목들 여러분들 쏟아집니다. 그런데 특히 시장이 안 좋을 때 수급이 요즘엔 어디로 갑니까? 신규 상장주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알아두시잖아요. 그러면은 시장이 이렇게 하락을 할 때도 여러분들이 이 헤지성 매매가 가능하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뭡니까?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법이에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스스로 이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하세요라고 하시면은, 하면은 여러분들 당황하십니다. 어디에서 사야 되지? 그래서 어디에서 매수하면 좋을지 그런 이제 실전 매매로 다녀, 다져진 그 내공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이 오십이 주 신고가 매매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보호예수 해제 매매법입니다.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에서도요, 이 오버행 물량이 굉장히 많아서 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섣부르게 매수 못하는 상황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일단은 오버행 물량이 뭡니까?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죠. 시장에 언제든지 쏟아질 수 있는 매도 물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 물량이 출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쉽게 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호예수 해제 시기가 있죠. 그 시기에 따라서 최대한 싸게, 최대한 비싸게 이 매도해서 우리가 단기간 이 수익을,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는 방법들 적어놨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요, 바로 상승 패턴 정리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주식에서 이 상승 패턴 하나만 익혀도요, 여러분 하루에 정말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정도 수익은요, 당일 트레이딩으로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볼게요.
최소 내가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하루에 삼 퍼센트면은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삼만 원이죠. 그리고 이게 한 달이면 얼마예요? 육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어때요? 용기가 생겨서 삼백만 원을 투자했어요. 그리고 삼 퍼센트를 벌어요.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한 달이면은 백팔십만 원이죠. 그리고 어때요? 이 삼백만 원을 하루에 오 퍼센트를 벌었어. 그러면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삼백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패턴, 여러분들 여러 개가 있겠죠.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이 하나만 익혀도 어떻게 된다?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아시겠죠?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호가창 보는 방법입니다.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호가창인데, 왜냐? 이 호가창을 봄으로써 우리가 이 세력들의 심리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보다 보면은 이들이 오늘 올릴지 내일 올릴지, 아 오늘 올릴 생각이 없구나, 이거를 분봉이랑 같이 파악을 해서 보면은 굉장히 또 재밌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이 자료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뭘 할 수가 있다? 여러분들 스스로 이 종목 선정이 가능하다. 두 번째, 이 상승 패턴, 상승 패턴을 익혀서 여러분들 궁극적인 목표다. 뭐, 뭐죠? 스스로 매매가 가능하다. 여러분들 우리 주식 평생 할 거고 누구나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솔직히 백억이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고요. 그 기로에 정말 좋은 선생이자 동료인 저 배과장 만난 거고요. 저도 정말 여러분들의 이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